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엔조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나눌 얘기는 짧지만 또 되게 중요한 얘기죠. 우리가 이제 유물을 계속 파밍하다 보면 분해하는 유물들이 생기기 마련이고요. 분해하는 유물들로 우리가 원하는 다른 유물을 만들 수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이 자가 변형성 레진을 이용해서 내가 원하는 부위에 원하는 옵션을 붙일 수 있는 그런 또 제작이 가능합니다. 하나를 개척 레벨 보상으로 받으셨을 거고요. 이번에 또 1.1 버전에서 하는 이벤트에서 하나를 또 주죠. 총 그래서 두 개를 저희가 가지게 될 텐데, 이제 하나 정도는 그냥 내가 원하는데 빨리 써버렸다고 해도 두 번째부터는 사람이 한번 써봤기 때문에 어디에 써야 될지 많이 또 고민을 하실 거예요. 저는 이렇게 좀 우선순위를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내가 꼭 필요한 부위가 있으실 거거든요. 내가 원하는 부위. 대부분 내 메인 딜러의 차원 구체 혹은 매듭 쪽을 많이 생각하실 거예요. 저는 생각을 조금 다르게 접근해 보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를 들어서 살소토라든가 우주봉인 정거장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파밍을 많이 들어가죠. 왜냐면 우주봉인 정거장을 먹으러 가는 곳에서는 선주 나오는데 이게 보통 서포터나 힐러가 많이 쓰고, 그리고 봉인 정거장은 뭐 제레나 이런 메인 딜러들이 좀 쓰죠. 속도 많이 올려서 하는 친구들이. 살소토 같은 경우에는 추가 공격 붙어있는 뭐 경원이라든가 뭐 히메코 헤르타 뭐 이런 친구들 많이 쓸 거고요. 반격 쓰는 뭐 클라라도 이제 이런 걸 쓰고, 그래서 이런 곳은 저희가 자주 파밍을 들어가기 때문에 굳이 확률적으로 봤을 때 이곳에다가 자가 변형 레진을 쓸 필요는 없다고 생각이 들어요. 물론 내가 다른 애를 다 맞춰줬어. 내가 세 개의 딜러를 다 맞춰줬는데 진짜 마스터피스 하나가 안 나왔어. 예를 들어서 뭐 양자 혹은 뭐 번개 차원구체 하나가 안 나왔어. 그럼 만들어도 된다고 봅니다. 졸업을 위해서, 졸업 막타를 위해서, 마지막 한 부위를 위해서 쓰는 거는 괜찮다고 봐요. 그런데 내가 아직 몇 부위 더 먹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면 굳이 자주 들어가는 곳은 안 쓰셔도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은 정거장이랑 선주랑 살소토랑 벨로보그는 우리가 하도 들어가니까 갈 필요 없겠죠? 근데 가끔 가다가 다른 부위 쓴 애들이 있어요. 자, 버문화 상사, 요거 이제 공허 애들이 쓰죠. 요번에 은랑도 요걸 쓰고요. 그리고 박허공 같은 경우에 이제 보통 화합 친구들이 많이 쓰죠. 아스타라든가 좀 더 버프를 땡겨줘야 되는 어공 같은 경우에도 지금 필살기 게이지가 130이라서 박허공을 껴주는 게 좋겠다라는 연구도 좀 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 내가 키우는 캐릭터 중에서 한 세트 정도만 필요한데 거기에 시뮬레이션 런을 돌기 너무 힘들잖아요. 그래서 이 버문화 상사나 박허공을 쓰는 캐릭터가 많이 없으니까 여기 그냥 한두 번 딱 가가지고 구체나 매듭 중에서 원하는 거 한 부위 먹으면 나머지 한 부위를 레진을 써서 졸업을 해버리는 거죠. 저는 오히려 그게 더 낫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 여기를 안 돌아도 되는, 버문화나 박호공 쪽으로 안 돌아도 되는 개척력을 차라리 위에 유물 쪽이나 아니면 정거장이나 살소토, 그러니까 3세계나 6세계에다가 박는 게 어떨까. 어차피 여기는 저희가 딜러들 졸업시킬 때까지 계속 가야 되고 힐러들 서포터들 졸업할 때까지 자주 가는 곳이니까. 그래서 오늘 제가 든 생각은 자가변형 레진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주로 가는 곳보다는 자주 안 가는 곳 졸업용으로 막타용으로 쓰는 게 좋을 것 같다, 이 생각을 좀 많이 했고요. 특히나 이번에 이제 을랑 세팅해 주시려는 분들 여기 가셔가지고 이제 세팅을 하실 텐데 한 번 딱 박았는데 바로 주업이 내가 원하는 게 나왔어. 그러면 바로 졸업하시면 되죠. 근데 한번 HP 붙고 막 방어력 붙고 막 이런 게 붙었다. 막 격파 효율 증가 이런 게 붙었다. 그러면 주업 하나 건져 나오신 다음에 나머지 하나를 그냥 레진으로 만드셔라. 오늘 요 얘기를 좀 드리고 싶었고요. 여러분들께서 물론 쓰시는 건 여러분들 자유시지만 뭐 유물 여기 장비에다 쓰셔도 되고요. 쓰는 건 여러분들 자유시지만 그래도 요렇게 한번 생각을 접근해 보는 게 어떨까 해서 짧은 영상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스타일 하시는데 더욱더 도움이 되실 만한 얘기 있다고 하면 제가 준비해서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엔조였습니다.